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고맙고 감사하신 우리 주 하나님, 이 새벽 온전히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기도 올려드리기 위하여 이 자리로 불러 모아주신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날마다 부활하신 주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만끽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다른 곳에 눈 돌리지 아니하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만을 올곧게 바르게 바라보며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함께 대합니다. 전하는 자와 듣는 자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대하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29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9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283면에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한 편지글 중 한 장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부활에 대한 메시지를 15장 한 장에 걸쳐서 증거했습니다. 15장은 58절이나 되는 많은 양의 분량인데도 불구하고 이 한 장 안에 부활에 대한 이 내용을 기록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 중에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주 주일은 부활주일이었습니다. 부활의 소망을 갖고 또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우리 또한 부활을 소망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부활을 다시 한번 상고하며 오늘 부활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 부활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고 부활의 과정, 그 과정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는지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강력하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되고 천국에 들어가서 생명을 얻는 것, 이것이 우리의 온전한 신앙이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그렇습니다. 고린도 교인들 중에 죽은 사람들을 대신해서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있었다 말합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 했는지는 정확하게 추정할 수는 없으나 분명한 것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세례와 부활이 관련되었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본문 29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29절 말씀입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은 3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 가운데 고린도후서 11장 말씀에 여러 가지 복음을 전하다가 만난 위험을 이렇게 서술합니다. 40에 한 번 한 대 감한 매를 맞고 돌로 쳐 죽임을 당할 뻔 하기도 하였으며 파선하기도 하였고 바다에서 일주일 동안 표류하기도 하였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강도의 위험도 있었고 동족의 위험도 있었고 산의 위험도 있었습니다. 그 모든 위험들 가운데에서도 바울이 놓치지 않았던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의 첫 부분 1장 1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진짜 있었던 사실이며 그 진짜 있었던 역사적 사실인 이유는 증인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말합니다. 그는 자신 또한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신에게까지도 예수께서 부활하셨음을 보이셨고 자기 자신을 증인으로 세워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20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말합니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첫 열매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곡식에 처음 추수한 것을 혹은 어미에게서 태어난 첫 새끼를 모두 포함하는 것이 바로 이 첫 열매라는 개념입니다. 더 거시적으로 살펴보았을 때 첫 열매는 그 추수하게 되는 그 대상의 시작을 알릴 뿐만 아니라 그 품질과 또한 그 내용을 알 수 있게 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명명백백하게 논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 중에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 부활을 믿지 않는 그들의 모습 속에, 행위 속에 이미 죽은 사람들을 대신하여서 세례를 받는 이 행동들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그 사실을 듣고 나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믿지 않는데 믿지 않는 그 일을 왜 하고 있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죽은 자들을 위하여서 대신 세례를 받는 이 행위는 그 죽은 자들의 부활을 전제하기 때문입니다.
그 죽은 자들이 부활할 것을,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에 앞서 나타나 있는 이 말씀 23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부활의 각각 단계에 대해서 차례대로 일어나는 사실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바울은 첫 번째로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을 것이며, 또한 두 번째로는 다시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에게 속한 자들이 부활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24절에 마지막에 세 번째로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 그때 부활이 있을 것이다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모든 위험을 무릅쓰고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참이었고 진실이었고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 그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32절 말씀에 보니까 부활에 소망이 없는 자들은 내일 죽을 것이니 먹고 마시자 하면서 하루하루를 자신의 쾌락을 위해 살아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찌 보면 기독교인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에겐 정말 소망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도 바울은 14절부터 19절 말씀, 13절부터 19절 말씀에 걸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가 부활하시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며, 두 번째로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세 번째로 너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고, 마지막 네 번째로 잠자는 자도 망하였을 것이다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19절 하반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지 않았더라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그 유일한 방법이, 또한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결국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권능과 그 놀라우신 계획 속에 완성되어진 그 부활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아무것도 소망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은 반대로 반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죽은 자를 대신해서 세례받고 있는 그것이 아주 소망적인 내용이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 소망을 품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이시고 다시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하늘 소망을 가지고 참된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바울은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를 타락한 삶으로 이끌어가는 친구를 경계하라 말했습니다. 바울은 33절과 34절에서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고 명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세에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이 지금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깨어 있으라고 권면합니다. 마지막 날에는 더욱 깨어 있어서 죄를 멀리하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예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지금 부활 신앙을 가지고 주님 오심을 기다리면서 영적으로 깨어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의 타락한 삶으로 이끌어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은 나를 타락한 삶으로 이끌어가는 그것을 경계하라고 합니다. 바울은 더 나아가서 나를 타락하게 만드는 사람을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를 타락으로 이끌은 그것 혹은 그 사람, 우리는 그것을 과감하게 끊어내야 합니다. 특정한 사람이 나를 타락으로 이끌어간다면 인간적으로 굉장히 마음 아프겠지만 그 사람을 끊어내야 합니다. 그 외에도 이 땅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느끼게 하는, 그래서 부활, 그 부활의 큰 기쁨으로 인하여 하늘 소망을 바라보기보단 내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과 처지를 더욱 바라보게 하는 그 무엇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들을 끊어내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를 타락으로 이끌어내는 그것을 끊어내십시오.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을 수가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타락의 삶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그것들을 믿음으로 끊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 소망을 가지고 참된 제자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를 타락한 삶으로 이끌어가는 것을 믿음으로 끊어내게 하옵시고 그리하여 마지막 날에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로 코로나로 인해 불안과 공포 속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이 상황을 속히 안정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